유튜브에 여러분들 컨텐츠 이제 만드실 때 어떤 컨텐츠를 만들면 좋을까 이런 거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. 제가 쓰는 방법인데요. 사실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오늘 뭐 만들지 뭐 만들지 이러면은 사실 되게 고민이 됩니다. 할 거는 많은데 뭐부터 해야 되지 이런 거는 사실 정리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많이 씁니다. 물론 아이템마다 이게 적용이 되는 방법일 수도 있고 안 되는 방법일 수도 있는데, 뭐 예를 들면 제가 페이스북 관련돼서 동영상을 만든다고 가정을 해봐요. 그러면은 유튜브 검색창에 페이스북 이렇게 쳐요. 그러면은 자동 완성들이 쭉 나오거든요. 그러면 딱 보고 이 중에 내가 동영상 만들 수 있는 거 없는 거, 만들 수 있는 거 없는 거 요렇게 해서 거기에서 하나씩 주제를 찾아요. 그 다음에는 또 페이스북 친 다음에 거기 이제 기역을 칩니다. 기역을 치면은 뭐 페이스북 가입하기, 페이스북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쭉 나오겠죠. 그 중에 이건 내가 만들 수 있고, 이건 내가 만들 수 없고, 이건 내가 만들 수 있고, 이렇게 해서 거기서 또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내죠. 또 니은 쳐보고 또 니은에서 페이스북 니은으로 시작하는 뭔가 단어가 있으면은 이거 좋고 이거 나쁘고 이거 좋고 이거 나쁘고 이렇게 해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이렇게 쳐가면서 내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면 좋을지 이런 것들 좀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 일단은 저같이 이제 정보를 다루시는 분들은 사람들이 궁금해한 내용들을 관련돼서 먼저 동영상을 만들고 또 그것을 많이 노출시키는 게 중요한데, 이때 중요한 게 키워드를 중심으로 컨텐츠들을 기획하시는 게 그물치기 되게 좋습니다. 다시 정리하면요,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키워드를 한번 이렇게 쭉 치시고, 뭐 예를 들면 페이스북 이렇게 치신 다음에 한 칸을 띄우시면은 그럼 자동 완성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거든요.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고릅니다. 나 이거 만들고, 나 이거 만들고, 나 이거 만들고, 나 이거 만들어야지. 그렇게 하나 정하셨으면 두 번째는 페이스북 치고 한 칸 띄우고 기역을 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노출된 거 보고 뭐 가입하기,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만들어서 컨텐츠 만들고, 다 만들었으면 페이스북 니은 치고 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치시고 페이스북 디귿 치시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물을 잡아가시면은 사실 이게 다 자동 완성이 생겼다라는 건 검색에 그 검색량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컨텐츠들을 기획을 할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될 수 있는 장점들이 있는 거죠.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자가 모였어 라고 하면 게임 끝나거든요. 그럼 구독자가 예를 들면 10,000명만 넘으시면은 뭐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도 거기에 따른 반응들이 있기 때문에 그 후에는 제가 말씀드린 방법 그대로 안 움직이셔도 돼요. 다만 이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건 이제 초기 버전인 거죠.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기획할 때 어떤 거 먼저 쓰지, 어떤 거 먼저 쓰지, 요런 것도 이제 기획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트렌드가 중요하신 분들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먹방일 수도 있고요, 브이로그일 수도 있고요, 아니면 뭐 데이트 장소, 데이트 코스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물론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만드시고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내가 참고하고 있는 다른 유튜브 채널들에서 어떤 주제를 다루는지 보시고 그와 비슷한 주제를 또 생각해서 다루시는 거 중요해요. 예를 들면은 잘하고 있는 애를 우리가 좀 참고를 하는 거죠. 물론 똑같이 뺏긴다라고 하긴 좀 무리가 있지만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 사람이 다룬 주제들을 내가 한 번 더 다루거나 혹은 변형한다거나 비슷하게 다룬다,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컨텐츠를 보는 눈을 좀 기를 수가 있습니다. 원래 사람이 예를 들면 저 이런 거거든요. 저는 2008년 9년도에 키워드 광고를 했었어요. 그때는 이제 콜 영업이라서 이 전화로 이제 콜을 이렇게 했던 거였는데, 당시는 하루에 막 300통씩 전화를 했거든요. 300통 정도 전화를 하니까 첫 번째 말을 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얘는 광고를 하겠다. 딱 듣는 순간 얘는 광고를 안 할 것 같은데, 혹은 얘는 좀 꼬시면 할 것 같은데, 뭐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를 해서 꼬시면서 경험이 있는 거죠. 이게 많이 전화를 걸어보면 알거든요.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좀 계속 많이 만들어 보다 보면은 느낌이 있어요. 요거 될 것 같은데, 요거 안 될 것 같은데, 요거 될 것 같은데, 요거 안 될 것 같은데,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제가 유튜브 관련돼서 엄청나게 많은 관련 영상들 올렸거든요. 그런데 제 영상 중에 사람들이 가장 인기가 많은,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 뭐냐? 유튜브로 돈 버는 법, 유튜브 광고 수익 올리기, 유튜브 광고 설정, 이런 유튜브랑 돈과 관련된 그런 컨텐츠들이 가장 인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컨텐츠들을 제가 발견한 거는 동영상 만들기, 동영상 기획하기, 동영상 제목 정하기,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유튜브 돈이 나오는 거에 트래픽이 팡 터지는 거예요. 이거구나. 그럼 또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. 유튜브 광고 수익 어쩌고저쩌고, 유튜브 광고 어쩌고저쩌고, 유튜브로 돈 어쩌고저쩌고, 이 비슷한 키워드 써보면서 내가 생각하는 게 맞는지 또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는 거죠. 사람들 좋아. 이렇게 되면은 또 이렇게 저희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노출시키고, 요게 이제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는, 요게 이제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앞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, 이 동영상 뭐 한 10개쯤 만들고 뭐 내 유튜브 채널이 성공했느니 실패하느니 뭐 나는 유튜브로서 자질이 있느니 없느니를 얘기하기에는 너무 별로 의미가 없죠. 너무 작은 거죠. 그렇지만 최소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한 40개, 50개 이렇게 올리면서 다양한 키워드를 해보시면 느낌이 옵니다. 이거 통하는구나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